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보겠습니다. 개역성경입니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 자, 자요. 요거 조금 여러분 신경 써야 할 것 같아요. 이십삼 절요. 볼게요. 이십이 절 제가 번역한 내용입니다. 그러므로 이와 같이 그 아담에서 모든 사람이 죽어서, 죽어 있다. 아담 안에서요. 그러므로 이와 같이 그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살게 될 것이다. 이러므로 아담으로 인하여 모든 사람은 죽어 있습니다. 곧 하나님 말씀의 그 뜻에서 벗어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작정하신 법칙이에요. 구원의 법칙이요. 하나님이 작정하신 법칙을 따라서 죄 사함을 받고 구원을 받아 구원을 받아 새 생명으로 사는 사람이 이 땅에서 사는 동안에도 하나님의 그 영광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이는 그 마음 중심이 하나님 뜻, 뜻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는 그 마음 중심이 하나님의 뜻이 되었기 때문에, 대, 뜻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말씀의 뜻인 진실한 사랑으로 하나님이 창조한 모든 피조물을 섬기는 하나님의 그 창조를 회복하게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십삼 절요. 그러나 모든 것은 자신에게 정해진 것에 의한다. 그리스도의 첫 열매는 그 후에 그 자신에게 그 자신 그리스도가 임한 자인 그들에게 있다. 조금 번역 틀리죠? 여러분, 이쪽 번역이 틀립니다. 개역성경하고 번역이 틀려요. 자, 개역, 개역성경 번역 다시 볼게요. 자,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이렇게 돼 있잖아요. 재림을 생각할 수 있게 하잖아요. 그죠? 근데 제가 번역한 내용은요. 이후에 그 자신에게 그 그리스도가 임한 자인 그들에게 있다. 뭐가요? 첫 열매가 되는. 그러니까요. 주님이 재림 이전에도 이, 이, 임할 수 있어요. 그리스도가 나와 여러분에게. 그래서 나와 여러분의 마음을 자리하, 차지하고 나와 여러분의 육체를 그 임한 주님이 사용하게 되는 거죠.
이와 같은 구원의 역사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와 부활을 믿는 자에게 있도록 정해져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법칙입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이 법칙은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이를 확증하는 구원의 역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세상에 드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세상에 드러났고 계시되었습니다. 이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 말씀인 예수 그리스도가 임하게 되고, 자, 이, 이, 이러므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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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을 좀 잘 이해를 해야겠다. 이러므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부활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 말씀인 예수 그리스도가 임하게 되고, 말씀이 임한 자에게 성령이 임하게 됩니다. 곧 하나님의 뜻이 그 마음의 자리에게, 그 마음에 자리하게 됩니다. 그리고 성령이 그 자신의 육체를 사용하게 됩니다. 이러므로 그는 성령의 사람이 됩니다. 곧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됩니다. 영원한 생명으로 하나님 나라의 그 상속자가 자로 있게 됩니다. 살아있을 때요. 이렇게 해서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내용을 정리를 하면요. 아담으로, 아담으로 들어온 죽음은 주의 부활로, 부활로 생명. 죽음은 생명이야. 그러니까 보통 여러분 피 그러면요, 두 개를 설명을 해요. 아담의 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다시 말하면 죽어야 할 생명, 살아야 할 생명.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